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현수입니다. 와, 또 이렇게 응원 영상을 찍게 되는 시간들이 돌아왔네요. 예. 아마도 올 일 년을 돌아보면 또 작년과 마찬가지로 너무나 힘든 시간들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년간 열심히 쉼없이, 그죠? 예, 달려오신 여러분께 이 코로나 정국에도 불구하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고 이렇게 제자리에 우뚝 서 계셔서 이 자리에 남아 계신 여러분께 정말 무한한 그 사랑과 박수를 보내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달려오셨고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 순간들이 곧 다가오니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모의고사 시즌이죠. 그래서 이 모의고사 문제 때문에 아마 발뿌리에, 모의고사 문제에 발뿌리에 이제 걸려서 넘어지신 분들도 있고 주저앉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그죠? 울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멈추시지 말고 다시 우뚝 서서 일어서서 새로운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니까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할 것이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새롭게 출발점을 설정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의지가 내년 교육 현장에 있을 여러분을 만들 것이라고 저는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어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는 응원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현직 교사한테 이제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는 게 가장 좋을까라고 어 아까 톡을 보내봤어요. 그랬더니 현직 교사 중에서 한 명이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 응원 영상은 그 현직 교사의 여러분 마음을 대변해주는 작년에 똑같이 이맘때쯤 가지고 있었을 마음, 그리고 지금 현재 교사가 돼서 가지고 있는 마음, 그 마음을 전달해드리며 조금만 더 여러분들이 이제 힘을 내시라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응원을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현직 교사에서, 현직 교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벌써 모고철이더라고요. 어제 아침 출근길에 문득 생각해 보니까 작년 이맘때 수요일 아침에는 모고 치러 가는 전철에서 이 공부가 언제 끝날까 하는 마음에 너무 막막하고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오늘 수요일 아침에는 우리 아가들이 서른 명이나 이렇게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싶은 거예요. 아침 조회하러 교실문을 드르륵 열었는데 아가들이 제잘제잘 너무 반갑게 맞아줘서 새삼 고맙고 공부하기 잘했다 싶고 그런 하루였어요. 라고 하는 톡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그쵸? 여러분도 내년에 이와 같은 톡을 저한테 또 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힘들고 어렵고 주저앉고 싶고 이런 순간들이 계속 연속적으로 있을 것 같고, 일 년간의 노력이라든가 다년간의 노력들이 이러한 모의고사 안에서, 그죠? 예, 평가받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이 힘들어하는 시간들이 돌아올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다시, 그죠? 제자리에 우뚝 서서, 그죠? 어, 시험 보는 그날까지, 그리고 합격의 에, 순간인 그날까지 여러분이 에, 열심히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니까 가능하시고요. 여러분이 에, 그 계시는 곳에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저희 선생님들이 손을 내밀고 기다리고 있을 터이니 여러분들이 혼자서 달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남은 시간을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